이번 시간에는 볼 간격이 너무 멀거나 또는 너무 가까운 셋업을 교정하는 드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볼 간격이 너무 멀게 되면 아크는 커질 수 있지만 몸이 너무 많이 팔에 떨어져 있어서 힘을 쓸 수가 없어서 비거리에 손실이 오고요. 너무 가깝게 서게 되면 그만큼 아크가 좁아지고 마음껏 헤드 스피드를 낼 수가 없기 때문에 비거리에 손실이 옵니다. 따라서 좋은 방법으로는 셋업을 서시고요. 그 상태에서 힙을 뒤로 뺀 상태에서 무릎을 가볍게 구부려서 밸런스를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팔을 늘어뜨렸을 때 어깨 밑에서 그냥 팔이 늘어뜨려 있는 이 위치가 좋은 손의 위치인데요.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치에 셋업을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데요. 제가 보통 만약에 이런 셋업을 한 다음에 이 위치가 좋은데 공에다 갖다가 팔을 맞추거나 또는 너무 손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상체를 눌러서 셋업을 하면 가까워집니다. 따라서 볼을 치우고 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엉덩이를 뒤로 빼고 그 다음에 무릎을 가볍게 구부리고 그 손 위치에서 가볍게 셋업을 한 이 위치, 그 위치를 기억하고 제가 한번 볼을 쳐보겠습니다. 이 위치에서 이와 같이 샷을 한다면 올바른 볼과의 간격으로 샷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처음에는 이 자리가 불편하실 수 있게 느껴지실 겁니다. 하지만 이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한 10개 정도 치다 보면 조금씩 익숙해지실 거고요. 그 과정 속에서 조금씩 파워가 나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이것으로서 볼과의 간격을 올바르게 하기 위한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